안녕하세요, 러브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요 나뭇잎들을 놓아볼 건데요. 큰 나뭇잎들, 요 아이들은 fishbone stitch를 이용을 할 거랍니다. 음, 실색은 한 세 가지 정도 사용이 됐는데 저는 오늘 진한 색으로만 해볼게요. 먼저 나뭇잎의 끝부분에 바늘을 한번 빼셔가지고 스트레이트를 하나 놓아주세요. 스트레이트를 하나 놓아주시고 이것도 선생님들 수틀 이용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땀을 이렇게 나와주신 다음에 이 중심선, 중심선에 살짝 왼쪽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왼쪽. 혹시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가이드선을 살짝 양쪽으로 그려놓고 하셔도 괜찮으세요. 왼쪽으로 땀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너무 팽팽하게 당기지 말고 하세요. 다음 왼쪽에 위쪽에 바늘을 다시 빼주시고 이번에는 중심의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다시 오른쪽에 가이드선 맞춰서 빼주시고 왼쪽에 중심선 옆에 넣어주시고 왼쪽에 가이드선 따라서 위쪽에서 빼주시고 오른쪽에 중심선 약간 바깥쪽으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면을 채워나가시면 되세요. Fishbone stitch는 제가 별도 영상으로도 올려져 있거든요, 선생님들. 혹시 잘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한번 참고해보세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하셔도 되지만 저처럼 땀을 그냥 뜨면서 하셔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계속 그 겹쳐지면서 나오는 아이예요.
이런 식으로 겹쳐지면서 이렇게 나뭇잎을 표현을 해보시면 된답니다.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우리 무수히 많은 나뭇잎들 예쁘게 채워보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부록입니다. 선생님들. 끝난 줄 아셨죠? 이 fishbone을 하시다가 선생님들 초보신 분들 헷갈릴 것 같아서요. 중심은 다 왔는데 꽃잎이 옆에가 남으시면은 요런 아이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꽃잎 모양 완성선 따라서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나뭇잎 모양들 하실 때 가운데가 끝났다 그러면 양쪽을 스트레이트로 그냥 메꿔주세요. 진짜 인사해요. 감사합니다.